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아, 유미 정글 좋은데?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머, 안 돼.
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저런 애들 아직도 있네.
다른 플레이어가 좌절했다고 해서 쉽게 흔들리지 마세요.
난 아바로사를 대신해 싸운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밌나? 뭔가 재미가 있어서 하는 걸 텐데. 저런 애들이 예전부터 있어 왔다는 게, 어머, 좋겠는데.
First Blood.
진정해. 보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법을 피할 수 있다고?
친구들.
과연 그럴까?
싸우지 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법을 피할 수 있다고? 과연 그럴까?
아, 차단.
아, 차단, 차단.
너네 싹 다 신고야.
그냥 너의 다 차단, 상대도 차단해, 그냥.
어, 다 차단했어.
저게 뭐야? 정글을 안 돌아.
못 들지.
추위와 고난을 정했지. 이제 그들에게 평화를 전파하겠어. 나는 애쉬, 그레나의 딸, 아바로사 부족의 전쟁의 어머니다. 빵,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난 아바로사의 왕자.
네?
아,
나이스. 아!
우리 민족이 분열돼서는 안 돼.
맞다.
우린 하나야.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그럼 그렇지.
다 오긴 해.
음, 큰일인데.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내 목표고 난 남들과 상상조차 못할 마음을
어, 유미야, 그래. 경치 먹고 가. 그렇지. 잘 가고.
아!
서포트 하나 더 생겼죠?
아깝다.
우리 민족을
응, 맞춰봐.
물약을 너무 아꼈다.
하나의 국가.
미리 먹을걸.
그것이 내 꿈이다.
여기, 무빙이 없구나.
물러서실까?
아니, 깡패가 됐어.
신과 영혼이 우리를 인도하지. 하지만 우리의 목숨은 온전히 우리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계속 나아가야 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다시 왔네? 아, 숨긴 거야?
설마요.
이미 신고했는데.
3대 했는데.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빠른 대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아, 유미 정글 좋은데?
예? 나이스.
어, 뭐야.
아, 뭐야.
어, 포션 하나 늘었는데?
우린 강하다. 우린 아바로사입니다.
집 가는 척?
이거 된다. 된다고 했다.
지금이야, 빨리!
아, 맞아버렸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적 더블 킬.
아, 아무무는 좀 그래.
그래, 유미야, 걔랑 듀오처럼 다녀. 좋은데? 아리. 그렇지. 그렇지. 콜 기다렸다가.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올라프까지 잡으면?
좋겠는데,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얼음 정씨의 활이야. 내 심장과 다름없지.
나 여기 와드 좀 해보고. 쟤 점프 있어가지고
난 프렐요드인이야.
럭스한테 해야겠지?
가족 그리고 부족이 내게 전.
아니야, 해도 돼. 아유, 맞네. 해도 돼.
점프 빼나 한번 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머, 안 돼.
얼음은 고통이
예.
더블 킬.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을 선사하지.
아, 아닌 것 같아. 아까 타워 칠 때 궁 한 번만
잠깐만. 기다려봐.
써. 폭탄만 걸고 가지.
아! 아.
언제 왔대?
덫은 신경 쓰지 마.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모든
아, 이게 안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때려.
나 힐 있어?
학살 중입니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누구도 내 활은 피할 수 없지.
아이고, 애쉬가 미타이를 갈 수도 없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안 가도 돼.
앞길을 밝혀줘.
아니, 근데 어떻게, 어찌 1코는 나왔어? 정글을 하나도 안 먹었는데? 뭐야, 칼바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겨울의 냉기를 선사하마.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무무를 너무 자주 시켰어.
보여주지.
까비.
아, 가비용.
의로움이라. 선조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아야.
이 활은 내 의지야. 내가 곧 활이지.
아, 이거 뭐 칼바람이야?
그냥 아무 공격방 해봐, 사이라. 너희 꿈을 펼쳐봐.
그렇지. 안녕, 프렐요드.
칼바람이. 개웃기네.
고작 이 정도 추위에 옷 깰 뿐. 지?
그렇지, 좋은데? 그렇지.
이야, 어머! 누가 길을 막았어! 나이스. 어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우리 뭐 협곡에서, 예?
아리야. 아, 아파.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사일이 간대. 아니, 걸로 간다고?
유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맞춰주지.
이거 되나?
감사해요.
<laughs> 아니, 원딜 잘하는데? 아, 예?
응? 훌륭했어.
아, 저기 안 좋아.
더 집중해야 해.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 조심. 정해진 운명은 없어.
뭐 좀 안 되냐, 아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집 안 나가?
내가 대신
네, 밀고 막자.
어떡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내가 치간 갈까?
다시 통일시키고 말겠어.
가야 될 것 같긴 해.
음, 아이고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무도 용을 안 먹어요. 아무면은 왜 용을 안 먹어? 유충도 안 먹었어.
온기가 필요한 자들과 냉기의 화신, 정령 주술사와 불꽃의 후예, 모든
그렇다면 우리가 먹어볼까?
그래도 뺏겼어.
프렐요드인 나의 형제 장다.
아, 뺏겼어?
야, 럭스공?
아, 하면 잡을 수 있어?
응.
우리 민족은 추위와 고난을 저항했지.
아, 어차피 쿨 짧아서 그냥 막 써도 돼.
평화를
이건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유미실드가 없었구나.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사람들은 부족을 하나로 이끄는 지도자를 칭송해.
오,
triple kill.
오,
정작 중요한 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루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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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적 더블 kill.
거산의 화염, 오른을 찬양하는 태초의 건축가 대장장이 신이시여, 당신의 지혜를 내려주소서.
그냥 패. 그렇지. 형 탔어.
제압되었습니다.
유미 잘한다.
우리 노는 거 아니었어? 네, 우린 하나야. 목표 조준.
적을 처치.
빗나가지 않아.
나이스.
적을 처치.
마무리.
근데,
Double kill.
나이스. 용을 먹을까, 우리?
남.
내가 맞을게. 오, 빠르다.
전용이야.
첫 용을 20분에 먹었어.
어, 양이야, 일용.
캐틀이 단작됐어. <laughs> 좋은데?
풋서폿이다. 나 이제 무서울 게 없다.
캐틀이 왕이야.
신과 영혼, 우리를 이끄는 친구.
근데 유미가 뭔가 정글 포지션을 한 거 말고는 뭔가 이렇게 착실하게 해, 하기는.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온전히 우리 것이다.
미안.
아! 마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아!
Triple kill.
나무를 똑같다. 자유력.
나이스.
끝났죠?
어머. 아니,
승리.
유미 명해줄까? 야, 그래. 쟤네 mid top보다는 유미가 낫. 친추 왔다고?
응.